안녕하십니까, 배성재입니다. 오늘 해설위원은 교태박 신우 해설위원 박문성 위원입니다.
<laughs> 네, 오늘 열심히 한번 해볼 텐데요. 바람이 좀 세거나 좀 신음이 나오더라도 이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동료가 패스를 받기 위해서 부지런히 움직입니다. 엠마누엘손, 반더바르트. 네, 동료들이 펼치면서 공간 만들어줍니다. 안드레이 아르샤빈. 환상적인 태클이군요. 공격을 완전히 저지합니다. 엠마누엘손, 강력한 플레이. 하지만 주심이 휘슬 불지 않습니다. 알렉산더 케르자코프. 슈팅인데요. 네, 코너킥인데요. 이스마일로프, 지르코프. 패스 능력 수준이 다릅니다. 절묘한 패스. 골킥으로 경기 속개됩니다. 잉나셰비치, 마라트 이스마일로프, 알렉산드르 아니코프, 파벨 포그레브냐. 크로스 좋은 위치인데요. 옵사이드 깃발이 올라갑니다. 자, 정말 아슬아슬했는데요. 옵사이드입니다. 자, 좀 빠른 타이밍에 들어갔는데요.
지금은 집중력이 좀 부족했죠. 좀 더 생각하면서 들어갔어야 되는데.
패트릭 바나놀트, 아리엔 로벤. 자, 지금 아직도 넘어져 있는데 일어날 기미가 보이지 않고 있습니다. 자, 주심이 경기를 중단시키진 않았습니다. 공을 바깥으로 내보내지 않았기 때문에 경기를 계속 진행했는데요.
네, 일단 쓰러진 선수가 일단 경기장 밖으로 나가면서 치료를 좀 받았는데 좀 부상 부위는 좀 봐야 되겠네요.
네. 백업 멤버 중에 한 명이 그라운드에서 활약할 기회를 얻습니다. 네, 공소유한 선수 줄 곳이 많습니다. 데니소프, 지리아노프, 아르샤빈, 케르자코프, 안드레 아르샤빈, 콘스탄틴 지리아노프. 공 간수 능력이 아주 중요한데 계속해서 소유하고 있고요. 침투할 공간을 노립니다. 빠집니다. 하지만 옵사이드.
네, 키가 올라갔어요. 지금은 일단 뭐 정확한 판정이라 봐야 되겠네요. 네.
라파엘 반더바르트. 관중들을 열광시킵니다. 반페르시. 네, 여기서 뭔가 나오나요?
알렉산드라 아뉴코프. 자, 크로스 차단. 멋진 수비. 라파엘 반더바르트, 반 페르시, 리카르도 판린. 아, 정확한 예측. 멋지게 가로채기. 알렉산더 케르자코프. 자, 문 앞 깊숙하게 크로스. 수비수가 잘 막았습니다. 자, 동료들이 함께 쇄도하면서 수비 공간. 이건 프리킥이겠죠? 야, 이게 보는 것만큼 쉽지가 않은 기술인데요. 자, 동료가 패스를 받으러 부지런히 달려갑니다.
The official has indicated at least 3 minutes of added time.
포그레브냐,
3 minutes.
케르자코프. 자, 끝까지 갈 수 있습니다. 가로채기, 페르. 자, 휘슬 울리면서 전반전 종료됩니다.
Coming up at half time, don't forget, we'll be having the lucky raffle, and also don't forget the lucky program draw on the back page of your program.
양팀은 아직도 동점인데요. 자, 오늘 경기 팬들이 전혀 만족하지 못하는 표정입니다.
이런 제 분위기가 후반전에 어떻게 바뀔지는 모르겠지만 지금까지 좀 아니었네요.
데니소프, 알렉산드르 아니코프, 푼텔라르, 반더바르트. 주심이 프리킥을 선언합니다. 패트릭 바나놀트, 요리스 마테이슨, 존 헤이팅아, 리카르도 판린, 라파엘 반더바르트, 로빈 반 페르시. 네, 동료가 많이 도와주고 있는데요. 자, 정확하게 연결하면 기회를 노릴 수 있겠습니다. 클라시안 훈텔라르. 공 없을 때 좋은 움직임, 패스하기 수월합니다. 파벨 포그레브냐, 히팅아, 엠마누엘손, 라파엘 반더바르트,
Would Adam Wills please report to the bar in the West Stand? Adam Wills to the bar in the West Stand.
반페르시, 클라시안 훈텔라르, 엠마누엘손. 자, 소유하고 그대로 끌고 갑니다. 적극적으로 받쳐주고 있는데요. 지리아노프, 포그레브냐. 아주 쉽게 공 가로챕니다. 패트릭 바나놀트. 자, 패스 받을 수 있는 위치로 달려갑니다. 유리 지르코프, 안드레이 아르샤빈, 반더바르트, 지르코. 자, 이런 패스 플레이를 잘하는 팀이죠. 자, 중요한 상황에서 다시 좋은 태클, 공을 따냅니다. 네, 동료들이 펼치면서 공간 만들어줍니다. 엘리에로 엘리야. 직접 슈팅! 잘 막았습니다. 네, 골라인 아웃, 코너킥.
이스마일로프, 파벨 포그레브냐, 알렉산드르 아뉴코프, 포그레브냐, 콘스탄틴 지리아노프, 알렉산더 케르자코프. 네, 뭔가 만들어줄 것 같은데요. 자, 공가로 챈 선수가 동료에게 아주 칭찬을 많이 받는데요. 알렉산드르 아니코프, 파벨 포그레브냐, 케르자코프. 자, 뒤꿈치로 살짝 방향전환 절묘합니다. 반 페르시. 자, 조금 있으면 경기 종료 휘슬이 울릴 텐데 양팀은 오늘 아주 훌륭한 경기 내용 보여줬습니다. 알렉산더 케르자코프, 포그레브냐, 마라트 이스마일로프. 대단한 선방!
야, 이 마지막까지 이런 선방이 계속해서 이어지면은 이건 오늘 골 넣기는 좀 힘들겠네요.
The fourth official has indicated 1 minute of added time.
영리한 볼 컨트롤. 네, 볼 컨트롤 좋습니다. 자, 결국 90분 동안 승부를 가리지 못한 양팀입니다. 자, 연장전에서는 균형이 무너질지 지켜봐야겠습니다. 자, 두 명을 바꿔줍니다.
Substitution on the field.
굉장히 과감한 결정을 내리는데요. 이제 연장전 전반이 시작되겠습니다. 네, 개인기 좋은데요. 패트릭 바나놀트, 르로이 페르, 리카르도 판린. 자, 제때 가로챕니다. 자, 공격적인 팀플레이입니다. 자, 동료가 도와주고 있습니다. 공격 옵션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자, 골 기회. 스네이더의 패스가 상대편에게 넘어갑니다. 자, 동료들이 움직이고 있습니다. 스네이더.
존 에이팅아, 훈텔라르, 엘리에로 엘리아, 세르게이 잉나셰비치. 자, 연장 후반전이 남아있습니다만 승부차기로 승패가 갈릴 가능성은 여전합니다. 3명을 바꿔주는군요.
Substitution taking place.
아, 여전히 재밌는 경기. 이제 연장 후반전으로 돌입합니다. 데니소프, 지르코프, 좋은 움직임. 사메도프, 데니스 콜로딘, 알렉산드라 아뉴코프, 로만 시로코프, 파벨 포그레브냐. 자, 계속해서 패스를 주고받고 기회를 엿봅니다. 틈을 노리고 있는데요. 아시아가 정말 넓습니다. 정말 최고의 순간을 맞이합니다. 연장전에서 먼저 득점한다는 것 상당히 유리한 위치인데요.
그렇죠. 이게 아무래도 연장전은 한두 골 싸움입니다. 아주 유리한 고지인데요.
자, 오늘 경기 첫 골이 나옵니다. 1대 0입니다. 스네이더, 엘리야, 이브라힘 아펠라이. 자, 저건 당연히 프리킥이죠. 자고예프, 포그레브냐, 요리스 마테이슨, 베슬리 스네이더, 이브라힘 아펠라이. 자, 동료들이 움직이고 있습니다. 데니스 콜로딘, 데니소프.
Ladies and gentlemen, for your own safety and security, there will be a 15-minute delay before.
종료 휘슬과 함께 경기 끝납니다. 아주 훌륭한 경기 내용이.